오늘은 유월 구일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예레미야는 시온성을 의인화해서 부릅니다. 뭐라고 표현하냐면 어, 딸 시온아 너는 부르짖기를 쉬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을 이때일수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너는 초저녁에 일어나서 밤낮으로 눈물을 흘려라. 밤낮으로 눈물을 흘려라. 그리고 쉬지 말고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예레미야가 볼 때는 이 심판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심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치 아니함으로 내리시는 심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레미야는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에게 닥치는 모든 고난은 기도로 멈춰야 돼요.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유일한 방법이고 또한 가장 완벽한 방법이 기도뿐이 없어요. 왜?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의 응답으로 해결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해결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해결하는 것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죠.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기도에 관한 얘기만 합니다. 십구 절 보게요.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리어 기진한 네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저녁에 일어나서 깊은 잠에 들기 전까지 기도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쪼개서 또한 장시간, 오랜 시간을 기도에 투자하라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얘기가 있는데 뒤에 보면은 각 길 어귀에서 주리어 기진한 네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거예요. 자, 바벨론이 쳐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지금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하여 이, 그 유다 땅을 완전히 멸망시키셨거든요. 포로로 붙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길거리에 다 내앉게 된 거고 먹을 것도 없어서 어린아이들이 굶어서 기진한다, 기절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곧 죽습니다. 그 어린 자녀들을 볼 때 얼마나 안타깝겠느냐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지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말고 시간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오랫동안 많은 기도를 하라 이거예요. 여러분, 고통이 심할수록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고난이 심할수록 기도를 오래 하셔야 돼. 기도를 조금 해놓고 하나님은 응답 없다고 원망하면 여러분들은 직무유기하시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그러니까 기도를 오랫동안 자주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예레미야는 얘기하는 것이죠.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까. 지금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신 것인데 그들이 얼마나 잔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밟는지 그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이십 절을 보니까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어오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배고픔이 심하다 보니까 부모가 자녀를 잡아먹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이 전쟁통에. 그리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다 죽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있으면 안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성소, 성소를 지키는 그 제사장들이 다 죽었어요. 이, 이 현상 가운데에 예레미야는 기도가 곱게 나올 리가 없죠. 이 기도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 분노하는 겁니다. 탄식하는 거예요. 분노와 탄식의 기도예요. 여러분, 이렇게 상황이 어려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기도가 고상하게 나올 리가 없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고난이 극심할 때 기도가 고상하게 나옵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까? 아니죠. 다이렉트로 나오죠. 하나님은 왜 그랬습니까? 원망의 기도가 터져 나오죠. 성경은 원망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다 이해하셔요. 예레미야의 이 기도도 다 이해하셔요. 가능하면 원망하지 말아야 되겠지만 하나님은 오죽했으면 그렇게 기도할까라고 이해도 하셔. 예레미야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는 겁니다. 분노와 탄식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는 원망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예레미야가 하는 건 원망 자체가 아니야. 뭐예요? 분노와 탄식의 기도다 이거예요. 원망이 주가 아니라 기도가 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두고 보시는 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어요? 기도가 주가 아니라 원망이 주였기 때문에 망한 거야. 근데 예레미야는 지금 원망이 주가 아니라 기도가 주예요. 그러나 탄식과 분노가 섞여 있는 기도인 것이죠. 너무 현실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 왜? 기도이니까. 하나님은 기도를 듣는다고 했거든요. 성도 여러분, 너무너무 극심한 상황 속에서도 고상하지 않는 것도 괜찮아요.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기도뿐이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일 절입니다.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얼마나 바벨론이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였는가 하면 늙은 사람, 젊은 사람, 남자 청년, 여자 청년 가리지 않고 다 칼로 도륙했다. 다 죽어나가기 시작해요. 그 잔인한 모습 속에 예레미야는 기도밖에 할 수 없었고요. 자, 이 심판을 하실 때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어 보이죠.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라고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하나님의 긍휼은 요만큼도 안 보이는 상황이야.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떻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십일 절을 보니까 주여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니까 제발 다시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말이에요. 긍휼히 여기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긍휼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가 기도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긍휼뿐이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셔야 심판이 멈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셔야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볼 때 불쌍하지. 내가 나를 볼 때 긍휼히 여기지. 내가 나를 볼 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힘들지. 그러나 하나님도 나를 볼 때 긍휼히 여기셔야지. 내가 나를 볼 때 긍휼히 여긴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셔야 해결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상황 속에 엎침대 겹치는 격으로 계속 일들이 벌어질지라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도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돼야 돼요. 하나님은 결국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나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예레미야는 이십이 절에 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내 주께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아무도 피할 수 없습니다. 나 또한 내 아이들 또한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이에요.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여호와께서, 주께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이에요? 이 심판의 주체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좋은 일도 나쁜 일도 행복한 일도 고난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는 그 주체인 하나님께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체이기 때문에 심판의 시작도 하나님에 있으니 끝내는 분도 누구다? 하나님이다. 긍휼을 거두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다시 긍휼을 주실 분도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이 기도를 하나님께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고난을 끝내실 분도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런데 우리들은 기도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왜? 모든 것의 주관자, 주체는 하나님이신데 왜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기도하셔야 끝내주셔요. 기도하셔야 다시 긍휼을 주셔요. 오늘도 현실 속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기도뿐이 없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긍휼을 얻으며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